Didi의 한국어 Podcast. 안녕하세요. Didi의 한국어 podcast에 오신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삼 년 칠월 십칠일 월요일입니다. 네, 저번 한 주도 잘 보내셨나요? 저번 주말에 한국에는 비가 엄청 많이 와가지고 피해가 굉장히 컸다고 해요. 그래서 사고도 많이 일어났다고 해가지고 좀 마음이 안타까웠는데요. 어, 지금도 계속 밖에 비가 오고 있어요. 여러분들도, 어, 이 팟캐스트를 듣고 계신 여러분들도 피해 없이 안전히 보내고 계시길 바랍니다. 오늘은 한국의 연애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연애 얘기는 언제 해도 재밌죠. 어, 좀 어색한 사이에서도 이렇게 연애 얘기를 하다 보면, 어, 조금만 하다 보면은 금방 가까워지는 그런 느낌이 들 때도 많았는데요. 어, 저도 오늘 여러분들과 좀 더 가까워지고 싶다는 생각이 들어서 한국의 연애에 대해서 소개를 해보려고 합니다. 물론 세상에는 정말 다양한 사람들이 있고 연애를 하는 방식도 엄청 다양할 거라고 생각해요. 어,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제가 하는 말이 다 정답은 아니고요. 분명 예외가 있다는 점도 함께 알아주시고 팟캐스트를 들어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그래도 저는 한국에서 이십 년 넘게 사-, 쭉 살아왔단 말이죠. 어, 그동안 보고 경험한 것들을 바탕으로 얘기를 해보려고 하고요. 그 중에서도 제가 삼십 살 이상의 연애 이야기는 아직 잘 모르고 경험해보지도 않았기 때문에 십 대와 이십 대의 연애 이야기를 중심으로 얘기를 해보면 어떨까 합니다. 이걸 한 에피소드로 정리를 해보려고 했는데 연애 얘기는 아무래도 할 얘기가 너무 많고 저는 좀 자세하게 말씀을 드리고 싶어가지고, 어, 이거를 연애의 시기에 따라서 나눠서 에피소드를 만들어 보면 어떨까 생각하고 있어요. 그래서 우선 오늘은 한국의 연애 방식 중에 만남에 대해서 먼저 얘기를 해보려고 해요. 한국 여자들은, 한국 남자들은 어떻게 만나고 있을까요? 네, 그럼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국인들은 도대체 어디서 애인을 찾고 남자친구를 만들고 여자친구를 만들고 있을까? 음, 유럽이나 서양 같은 데는 파티를 굉장히 많이 한다고 들었어요. 근데 저는 살면서 제 친한 친구의 생일 파티 말고는 파티라는 거를 가본 적이 없거든요. 그러니까 뭔가 낯선 사람을 만날 기회가, 어, 많이 없는 것 같아요.
근데 학교를 다닐 때는 그래도 내가 싫던 좋던 주변에 다 또래 친구들이 있단 말이죠. 그렇기 때문에 만날 기회가 조금은 더 많은 것 같지만 시간이 갈수록 대학교를 졸업하고 이제 직장에 들어가고 그러면 그럴수록 더 사람을 만날 기회가 없습니다. 남자친구는커녕 그냥 사람을 만날 기회가 없어져요. 원래 아는 사이였는데 아니면 원래 친한 사이였는데 자주 보다 보니까 감정이 생겨서 연인이 됐다. 이런 거는 어느 나라에나 있을 수 있는 일이잖아요. 그런 거 말고 어, 주변에 친한 사람도 없고 아는 사람도 없고 그럴 때는 어, 한국인들은 어디서 애인을 만날 수 있을까요? 제가 한국에서 일어나는 만남의 방식 세 가지를 말씀드려볼까 하는데요. 다 팅으로 끝나더라고요. 소개팅, 미팅, 헌팅입니다. 한국인들은 아는 사람들끼리 소개시켜주는 거를 굉장히 많이 해주는 것 같아요. 예를 들면 내 친구 중에 굉장히 괜찮은 여자애가 한 명이 있고 내가 아르바이트를 하는 곳에 같이 일하는 동료 중에 굉장히 또 괜찮은 남자애가 한 명이 있어요. 그리고 이 둘이 너무 잘 어울릴 것 같아서 이 둘을 연결시켜주는 거죠. 이거를 한국에서는 소개팅이라고 하는데 소개하다와 미팅을 합친 말입니다. 이렇게 서로를 소개시켜줘서 만나게 되는 그 행위 자체를 소개팅이라고 하는데 뭐 일상생활에서 말을 할 때는 너 소개팅 할래? 이렇게 말하기도 하지만 너 여소 받을래? 남소 받을래? 이렇게 얘기하기도 해요. 여소 받을래? 의 여소는 여자 소개받을래? 의 줄임말이고요. 남소는 남자 소개받을래? 의 줄임말이겠죠? 특히 십 대들은 소개팅이라는 말은 거의 쓰지 않고요. 어, 대부분은 그냥 여소했어, 남소했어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거는 이 소개팅이라는 단어 자체가 이십 대들 사이에서 먼저 쓰인 거, 쓰였던 것 같아요. 그래서 뭔가 좀 더 진지하고 좀 어른스러운 느낌이 나서 십 대들은 좀 더 편하게 소개받았어 아니면 남소받았어, 여소받았어 이렇게 얘기하고는 합니다. 어, 소개팅은 일 대일로 소개시켜주는 거를 말하고요. 이거는 아무래도 어, 이 소개를 시켜주는 사람이 괜찮은 사람을 한 명 한 명 이렇게 콕콕 집어가지고 소개를 시켜주는 거니까 그나마 성공률이 가장 높은 것 같아요. 소개팅 말고 또 많이 하는 거는 미팅인데요. 미팅은 그냥 영어 단어 그대로 미팅입니다. 소개팅은 아까 일 대일로 만나는 거였잖아요. 미팅은 여러 명이서 뭐 이 대 이, 삼 대 삼, 사 대 사 이런 식으로 만나는 걸 말합니다. 이 대 이는 잘 안 만나는 것 같고 적어도 한 세 명씩부터 예, 만나는 걸 미팅이라고 합니다. 그럼 어떻게 이렇게 남자와 여자들이 그룹을 지어서 만날 수 있을까 하고 궁금하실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어, 제가 이 미팅이라는 게 일어나는 상황을 알려드려 볼게요.
이 미팅은 주로 대학생 때 많이 하게 되는데요. 예를 들면 제가 이 학년이에요. 대학교 이 학년이에요. 그리고 저는 친구가 굉장히 많고 아는 선배들도 많고 아는 후배들도 많아요. 대학교에는 학과라는 게 있잖아요. 제 학과뿐만 아니라 다른 학과에도 친구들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근데 그 중에 어, 이번에 새로 대학교에 입학한 일 학년 간호학과 후배가 생겼어요. 근데 이 간호학과가 어떨까요? 간호학과는 아무래도 여자들이 대부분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어, 이 후배가 저에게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선배, 저 대학교 들어오면은 바로 남자친구 사귈 줄 알았는데 주변에 여자들밖에 없어요. 저 남자 어디서 만나요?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근데 딱 듣고 보니까 어, 내가 아는 선배 중에 체육학과에 다니는 남자 선배가 있는데 며칠 전에 저한테 나 진짜 연애한 지 너무 오래됐다. 너무 외롭다. 주변에는 남자들밖에 없고 여자라는 생물을 본 지가 엄청 오래됐다. 나 너무 여자친구 사귀고 싶다. 이렇게 얘기했던 거가 딱 기억이 났어요. 어? 간호학과 너 그러면 친구 세 명 데려와. 체육학과 친구 세 명 데려와. 너네 내일 일곱 시 여기 여기 가게에서 만나. 내가 미팅 시켜줄게. 이렇게 하면은 미팅이 이루어지는 겁니다. 이렇게 이어주는 거예요. 이렇게 특히 미팅 중에서도 전공끼리 간호학과, 체육학과 이렇게 과끼리 이어주는 거를 과팅이라고 해요. 죄송해요. 신조어가 너무 많죠. <laughs> 아무튼 이렇게 네 명을 모았는데 이렇게 과팅을 할 때는 주로 술집에서 많이 만납니다. 왜냐하면 어색하기 때문에 술을 마셔주면서 분위기를 풀면서 술게임을 하면서 그렇게 노는데 뭐 이렇게 놀다가 한두 남녀가 마음에 든다 하면은 커플이 한 커플, 두 커플 정도 만들어지는 거고요. 어, 아무도 커플이 안 될 수도 있어요. 제가 봤을 때는 거의 다 안 되는 것 같아요. 왠지 모르겠어요. 꽈팅이나 미팅은 성공 확률이 좀 낮습니다. 왜, 왜일까요? 이건 제가 좀 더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근데 이 미팅이라는 거는 양쪽 팀의 밸런스라는 게 어느 정도 맞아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한쪽 팀은 너무 외모도 괜찮고 뭐 능력도 좋고 말도 재밌게 하고 이러는데 또 다른 팀은 별로 뭐 외모도 그렇게 매력적이지도 않고 능력도 별로 없고 되게 조용하고 이러면 음, 그 꽈팅은 망합니다. 또 밸런스는 맞지만 이 양쪽이 둘 다 너무 조용해. 너무 어색해요. 그러면 술만 먹고 돌아오는 그런 경험을 할 수 있게 됩니다. 저도 태어나서 이 꽈팅이라는 거를 딱 한 번 해봤어요. 대학교 때. 제 생에 딱 한 번 있었던 그 꽈팅은 술만 먹고 돌아오는 꽈팅이었습니다. 이렇게 소개팅과 미팅 외에 또 많이 하는 게 헌팅입니다. 헌팅은 사냥이죠. 내가 원하는 누군가를 발견하면은 갖는 거예요. 사냥해서. 뭐 엄청난 걸 하진 않고요. 그냥 대부분 번호를 물어봅니다. 헌팅은 이렇게 전혀 모르는 처음 보는 사이에서 번호를 물어보는 거를 헌팅이라고 하고요. 실제로 친구들이랑 얘기를 할 때는 번호를 물어봤다? 아니면 번호를 땄다? 번호를 따낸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많이 합니다. 번호를 땄다라는 그 표현은 속된 말이라 가지고 별로 좋지 않은 표현이긴 하지만 솔직히 친구들과 얘기를 할 때는 어, 거의 다 번호 땄어 이런 식으로 얘기를 많이 해요. 나, 나 오늘 오는 길에 번호 따였다? 이런 식으로 네, 얘기를 많이 합니다. 나 헌팅 당했어 이렇게는 절대 얘기하지 않아요. 이 헌팅은 어디에서 일어나는가? 보통은 대중교통 아니면 길거리에서 많이 일어나는 것 같고요. 음, 꼭 그런 곳이 아니더라도 뭐 술집에서도 당연히 많이 일어나고 음, 어, 이렇게 시끄러운 공간이 아니라 도서관에서도 이렇게 쪽지를 적어가지고 저 관심 있는데요 하고 이렇게 슬쩍 주는 어, 도서관에서 하는 헌팅도 있습니다. 이 헌팅이라는 거는 어, 다른 나라에서는 좀 안 좋은 의미로 쓰이기도 한다고 들었는데 한국에서는 그렇게 안 좋은 말까지는 아니에요. 제 주변에서도 그냥 낯선 사람이 번호를 물어봐서 커플까지 된 친구들도 있고요. 음, 그냥 첫눈에 반해서 번호를 물어보고 알려주고 그렇게 연인이 된 케이스도 자주 보여요. 한국에는 이 헌팅이라는 게 자주 일어나면서 헌팅포차라는 게 생겼거든요. 어, 포차는 술집을 얘기하는데요. 헌팅을 자유롭게 할 수 있는 술집입니다. 이게 왜 생겼을까 생각을 해보니까 술집에서 특히 헌팅이 많이 일어나서 그냥 아예 너네 헌팅 자유롭게 해 하고 만들어진 술집인 것 같아요. 이 헌팅 포차는 그냥 포차, 그냥 술집들과 크게 다를 건 없는데 어, 사람들이 이렇게 많이 번호를 물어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많이 거절당하기도 해요. 그러니까 많이 차이기도 한단 말이죠. 그럴 때 민망하지 않도록 어, 음악이 굉장히 시끄럽고요. 좀 클럽처럼 조명도 어둡고 지금 내가 있는 공간 말고는 잘 안 보이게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술을 그렇게 좋아하지 않고 음, 술을 마시다가 누군가를 만나는 그런 거를 별로 좋아하지 않기 때문에 헌팅포차를 가보긴 했는데 궁금해서 가본 거 말고는 큰 성공, 큰 수확 같은 거는 <laughs> 없었습니다. 그리고 한국에서는 이 dating 어플 있잖아요. 틴더 같은 그런 어플이 크게 유행하고 있지는 않는 것 같아요. 아니면 다들 사용하는데 얘기를 안 하고 있을 수도 있고요. 별로 저도 주변에서 들어본 적은 없어가지고 그렇게 뭐 유행하는 방법은 아닌 것 같습니다. 제가 오늘 소개해드린 이 세 가지 방법 외에 또 다른 방법이 있을 수도 있는데 제가 알기로는 크가지, 크게 세 가지, 헌팅, 미팅, 소개팅 요렇게가 될 것 같습니다. 네, 오늘은 이렇게 한국의 연애 방식 중에서 만남에 대해서 먼저 얘기를 해봤는데요. 어, 저는 다른 나라 사람을 만나본 적은 없어서 제가 오늘 말씀드린 내용이 좀 특별한지 어, 신기한지 그런 거를 잘 몰라요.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이 제가 말한 내용을 재밌게 들어주셨다거나 아니면 이런 점은 좀 신기하다 했던 부분들이 있다면 댓글로 많이 알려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어, 다음 에피소드는 한국인들의 연애 방식 중에서 연애, 실제 연애 기간, 이 연애를 할 때 어떤 모습인지에 대해서 얘기를 해볼까 하는데요. 어, 다음 에피소드도 음, 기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도 Didi의 한국어 Podcast 들어주셔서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저는 다음 에피소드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좋은 하루, 좋은 밤 보내세요. 안녕.